소년은 숨 쉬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할 줄 몰랐어요. 혼자 화장실도 못 갈 정도였죠. 재벌 할아버지가 유명한 의사를 불러 한 달간 훈련시켰어요. 그제야 소년은 혼자 배변할 수 있게 됐죠. 하지만 그는 마치 로봇 같았어요. 눈앞에 음식이 있어도 명령 없이는 절대 먹지 않았죠. 방치하면 굶어 죽을 게 뻔했어요. 모두가 바보라고 생각했지만 지능은 누구보다 뛰어났어요. 며칠 걸리는 퍼즐을 몇 시간 만에 완성했죠. 책은 한 번만 봐도 전부 외웠어요. 전문가들은 그를 뇌남이라고 불렀죠. 수만 권의 책을 담은 도서관 같았지만 명령 없이는 밥도 못 먹는 존재였어요. 할아버지는 이 능력을 아꼈어요. 일류 무술 선생까지 붙여 엘리트 교육을 시켰죠. 게다가 살인 기술까지 가르쳤어요. 어느 날 소년이 다람쥐를 안고 교감하려 하자 할아버지가 빼앗아 바닥에 내던져 죽였어요. 감정의 끈을 원치 않았거든요. 소년의 부모는 교통사고로 죽었는데 가해자는 여전히 자유로웠죠. 할아버지는 손자를 킬러로 키워 복수하려 했어요. 그런데 어느 날 밤 강도가 침입해 할아버지를 중상 입혔어요. 숨이 끊어지기 직전 할아버지는 마지막 명령을 내렸죠. 그것이 뇌남의 첫 살인이었어요. 이후 그는 막대한 유산을 안고 완전히 자취를 감췄습니다.